그래서 요즘 청주라 그러면은 좀 일본 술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근데 이제 청주는 엄연히 우리 술이고, 아, 그쵸.
박정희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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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마셨다 그러지?
네.
술을?
여기 판매하고 있는 그러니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 관악산 생막걸리, 이제 여기에 가장 그 어떤 영혼이라고 할 수 있는 원주에 해당하는 경기 백주가 있고요. 여기 이제 경기 미주라 그래서 조금 더 그 우리 어떤 사대부들이 좀 좋아했던
그 사대부들은 비싼 술 좋아했겠죠?
청주를 제일 좋아했어요. 그래서 요즘 청주라 그러면은 좀 일본 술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요즘 이제 좀 시중에 많이 팔리는 그런 일반적인 청주들은 일본식의 제법으로 만드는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청주는 엄연히 우리 술이고, 어, 탁주, 청주, 소주 이렇게 나누는 가장 기본적인 구분의 한 카테고리를 차지하는 술이에요. 우리 술은 그 나누는 분류법이 굉장히 직관적이고 쉬워요. 곡물술이라는 것은 태어나면은 모두 탁한 외양을 띠고 있기 때문에 탁주에서 출발하는 거고, 거기에서 맑은 부분만 분리를 해내면 그게 이제 청주, 맑으니까 청주고, 그 다음에 이 탁주나 청주를 가지고 불사르면 불사를 소자를 써서 소주가 되는 겁니다. 이제 그게 증류주죠. 이제.
제일 좋아하시는 술은 뭐예요?
세상사의 그 청탁을 너무 가리다 보면 주변에 사람이 없어지는 것처럼 술도 너무 그 맑은 거 탁한 거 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하고 있습니다. 사실 술이야말로 완전한 비건 음식인데.
근데 술이 영양소가 그 정도 되나요?
<laughs> 어, 영양소가 뭐 막걸리 같은 경우에는 꽤 있죠.
근데 무슨 술이라 그랬지? 술 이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무슨 이제 탁주를 만들어가지고 실제로 굶은 사람들을 구혈하는 데 썼어요.
음.
약간의 알코올이 이제 몸을 이제 소화를 돕고 몸을 이제 혈, 혈색을 올려주면서 또 영양분도 있고 이제 그 전분이 있으니까 그런 용도로도 썼던 게 사실은 탁주죠.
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술 진짜 많이 먹었는데 정말 오래 사신 분.
네. 송강정철도 꽤 오래 사시지 않으셨나요? 그분이 언제 돌아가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분이 술을 얼마나 좋아하셨냐면 이제 너무 애주가여가지고 임금이 그 경은 그 술 좀 좀 작작 드시고 앞으로는 내가 특별한 잔을 하사할 터이니 이 잔으로만 한 잔씩만 드시오 라고 그 은으로 만든 술잔을 이렇게 내려줬거든요.
그치, 그치. 한 잔씩만.
그러니까 이제 그 은 잔을 가지고 그 방자 유기하는 그 장인을 찾아가가지고 이거를 두들겨서 최대한 넓게 퍼, 펴달라고 이거를. 그래서 그 은잔을 두들겨가지고 이만한 사발로 만들어서 <laughs> 그걸로 이제 술을 드셨다는 얘기가 있어요.
송강정철은 육십이 되기 전에 돌아가셨네요.
아, 네. 근데 뭐 그때 당시로는 뭐, 네.
이, 이규보, 이규보가 이른들이구나.
이규보 선생이 동국 이상국집 쓰신, 네네.
네. 국선생전.
음.
원래 술에서는 우리 역사상 가장 이름난 술꾼이죠. 그 양반이 이제 백주시라는 시를 쓴, 썼어요. 백주가 이제 옛날에는 탁주란 뜻인데, 그 자기가 고위직에 있다가 끈 떨어져 가지고 한직에 밀려나 가지고, 아, 내가 고위직에 있을 때는 맑은 술을 마셨는데 끈이 떨어져 가지고 탁주를 마시고 있네.
음. 음.
근데 옛날에 뭐 두보 뭐 이백 이런 사람들은 뭐 탁주에 현묘, 현묘한 도가 있다는 이런 칭찬을 많이 했지만 나는 그딴 건 잘 모르겠고 하는 그런 신세한탄의 이야기예요.
음. <laughs> 음.
이제 그걸 따다가 백주, 경기백주라는 술을 만든 건데, 그거는 이규보 같은 술꾼은 물을 탄 육 도짜리는 안 마셨을 거다. 탁주를 마셔도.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제 조선으로 치면 이제 청주인 거 아닙니까?
네. 좀 탁한 부분을 덜 뺀 청주죠.
음. 그러니까 특별히 지금 완전히 여과를 하신 건 아니고 그냥 윗물을 떠낸 수준이신가 봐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안에서도 계속 좀 침전이 좀 돼가지고 계속 맑아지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거를 뭐 굳이 섞어서 드실 수도 있겠지만은 요 윗물만 드시는 게 이제 예전 양반들의 어떤 풍류에는 더 적합하다라고도 할 수 있죠.
네, 맞습니다. 예. 우리 술 중에 특징 중에 하나가 맑은 술과 탁한 술을 다 즐긴다는 거기 때문에 요거 한 병에서 그걸 다 즐길 수 있게 만들었고, 네.
네네네. 맞아요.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탁주까지 마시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아.
사람들이 요새 술이라는 거에 대해서 옛날이랑 지금이랑 생각이 좀 달라지지 않았나요?
아주 옛날 개발 독재 시기, 지금 다 다르죠.
그러니까 이제 일본과 우리의 술 철학이 굉장히 다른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랜 예, 예전부터 술이라는 것은 그 지역 영주의 허락을 득해서 그 허락을 득한 특정한 가문이 만드는 아주 특별한 어, 음료라는 생각이 강했고, 그래서 이제 거기에다가 세금도 옛날부터 많이 붙였던 거고요. 옛날부터 일본은 주세가 있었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주세가 없었어요.
우리는 주세가 없었지.
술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나라였고, 그게 왜 우리가 주, 주세가 없었냐면 술이라는 것은 김치나 장처럼 집집마다 그냥 만들어 먹는 음식인 거예요. 그리고 봉제사 접빈객, 그러니까 이제 제사를 모시고 손님들을 대접할 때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기도 하고, 그래서 집집마다 그렇게 당연히 담가서 먹는 건데 거기다가 무슨 세금을 뭐 매기고 또 그걸 허락을 받고 하냐라는 생각이 강했거든요. 증류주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고 젊은 세대 사이에서 그것도 이제 붐이죠, 붐.
어느 지방의 쌀로 만들었을 때 뭐 막걸리가 맛있는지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좀 특이한 게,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술 만드는 쌀이 따로 있어요. 마치 우리 식용 포도와 와인 만드는 포도가 따로 있는 것처럼 일본은 그런 식으로 있는데, 우리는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술이라는 게 음식의 일부였거든요. 그러니까 쌀을 뭐 특별히 술 만드는 쌀이 따로 있지도 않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걸 도정을 아주 심하게 해서 술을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겉면을 완전히 깎아내버리고 아주 조그마한 무슨 비비탄처럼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걸로 술을 만드는데, 이제 그거의 미덕도 있죠.
<laughs> 맞아요. 예.
그러니까 술 맛이 굉장히 깔끔해지는 거. 근데 우리는 그렇게까지 하진 않았어요. 술 만드는 쌀이나 밥 만드는 쌀이나 거의 똑같고, 도정 같은 것도 술 만들 때 뭐 특별히 다르게 도정을 하는 게 아니고, 다만 이제 많이 씻어라. 그래서 이제 우리 술 만드는 그 주방문이라 그러는데, 이제 술 만드는 레시피는 보면은 반드시 다 이제 처음에 뭐 찹쌀 한 마를 백세 장말하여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백 번 씻고 가루를 내요. 이걸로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씻으면서 약간의 그 도정한 것 같은 효과를 내는 거죠.
찹쌀이 더 깔끔한 술이 나오겠네요?
그렇진 않아요. 그거는 다르고, 찹쌀과 맵쌀은 이제 맛의 방향성이 좀 다르죠. 근데 어쨌든 옛날에는 찹쌀을 훨씬 더 고급으로 쳤고, 지금도 사실 찹쌀이 더 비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먹는 거는 이제 갱미라 그래서 맵쌀을 먹고, 뭔가 이제 잔치가 있을 때, 특별한 어떤 그런 계기가 있을 때 남이라 그래서 그 찹쌀을 먹었죠. 술도 당연히 찹쌀로 만들게 되면은 찹쌀이 당화가 잘 돼요. 우리가 그 당을 느껴보려면 오래 씹으면 되죠. 침 안에 있는 그 효소가 쌀 아래에 있는 그 전분을 이렇게 분해를 해서 우리 혀가 느낄 수 있는 당분으로 바꾸죠. 그 당분으로 바꿔줘야 그때부터 이제 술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효모라는 그 미생물, 그러니까 알코올을 직접적으로 만드는 미생물이 먹는 거는 그 <coughs> 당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찹쌀로 만들면은 그 당분이 좀 더 많이 나오고 잘 되고, 그래서 술이 좀 진해지고 달콤해지고 이런 경향이 있죠.
옛날에는 양조장을 방문해서 원주를 얻어먹으면은 귀한 손님 대접받았다고 아주 하루 종일 자랑하고 다니고 그랬던 술인데.
네. 양조장마다 어떤 가장 내세우는 그 플래그십이 있어요. 이를테면 뭐 벨기에 맥주 같은 경우에는 벨기에 맥주도 이제 양조장마다 enkel, 뭐 dubbel, tripel, quadrupel 이런 이제 종류들을 다 만드는데, 그 중에서 이제 quadrupel이 가장 기함급, 그러니까 이제 플래그십급이 되는데, 이 과천도가의 가장 플래그십이 되, 되는 경기 백주.
예, 예, 예. 네, <laughs> 맞습니다.
이제 우리 술에서 어떤 엣지를 줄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요즘 많은 사람들이 화두로 삼고 있는 건 이제 산미, 약간 새콤한 맛.
음.
예전에는 막걸리나 뭐 청주에서 이제 산미가 올라오면 아 이거 술 상했다고 바꿔달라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오히려 그런 맛을 더 전면에 내세워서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화이트 와인의 시장을 조금은 잠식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포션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탄산. 탄산은 이제 어, 발효가 좀 덜 된 상태에서 밀봉되는 병에다가 담아버리면 그 안에서 효모가 계속 일을 해요. <laughs> 효모가 일을 하면 사실은 이제 배설물을 배설하는 게 알코올이고 방귀를 뀌는 게 이산화탄소거든요.
근데 술을 마실 때 왜 잔을 부딪히나요?
일단 그 소리가 듣기 좋잖아요.
뭔가 하나의 어떤 조그마한 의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ritual 같은 건데 뭔가 이제 우리가 서로 교감한다는 그런 음, 상징성도 있고 그 소리 자체도 잔의 그 재질에 따라서 다 다르고 아름답고.
그 술의 굉장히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평소에는 이제 예의와 어, 격식, 그 다음에 어색함 때문에 하지 못했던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막걸리는 특히 옛날에 그 양반들이 자기네들끼리 청주를 마시다가 민심이 흉흉하, 흉흉하다 그러면은 야, 여러분 우리 막걸리 한잔 하면서 허물없이 얘기해 봅시다.
아.
그리고 이제 사람들 불러 모으는 거예요. 그게 막걸리 용도였거든요.
<laughs> 네네네네.
그러니까 야, 못 해본 말도 한번 해자. 그 뭐, 어, 뭐죠? 박정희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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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마셨다 그러지?
아, 그쵸. 네.
술을?
시바스리갈.
아, 시바스리갈 마시다가도 이제 민심이 흉흉하다 그러면 이제 논바닥 가가지고 이제 막걸리 한잔 마시면서 하는 거잖아요.
<laughs> 야, 이거 안 자르고 나가면은 저 유튜브 인정합니다, 저.
네. 예, 그러니까
<laughs>
그 남태령의 양조장을 세우신 이유가 뭘까요?
옛날에는 여기가, 그러니까 이제 서울에서 나가는 길이 되게 다양하게 있었지만 관악산 오면산 사이에 그 남태령 옛길, 그러니까 정식으로는 옛날에 삼남길, 여기가 한양과 삼남지방, 즉 경상, 충청, 전라 이 지역을 잇는 대표적인 길이어서 삼남길이라고 불렸던 거거든요.
음.
그만큼 여기는 우리나라 어떤 길의 대동맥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곳이었던 거죠.
이게 쉽게 말하면 조선시대는 여기가 양재 톨게이트였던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를 통과하지 않으면 아무데도 못 가니까 여기 길 이름이 뭐 이순신 장군, 백의종군 길.
음.
이순신 장군이 뭐 어딜 통해서 저기 그 복무하러 갔겠어요.
음.
여기를 지나갔고, 저희 아버지도 할아버지하고 아버지 형제들이랑 손잡고 피난 갈 때 넘었던 길이 여기 이 길이, 이, 이, 이 길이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길은 그만큼 우리 역사에서 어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한양과 지방을 잇는 제일 중요한 이제 대동맥이었던 길인 거죠.
음.
그러니까 당연히 사람이 오가면 첫 번째로 생기는 게 주막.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까지 마지막 과천의 양조장이 요 근처에 바로 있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바로 여기다.
음.
반드시 여기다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죠.